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그룹 DKZ의 멤버인 경윤이 사이비 종교 JMS에 대한 경험과 부모님, 이모가 JMS 신자였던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경윤은 자신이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머리에 물이 찬 후 이모 지인의 목사들이 와서 기도를 하고 갔으며 삼 일 뒤에 검사를 해보니 몸이 나았다는 결과를 받았다고 말하며 그것이 간증인 줄 알고 가족들이 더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때 삼, 사 번 정도 부모님을 따라 JMS 주활동지인 월명동에 간 적이 있었다고 하면서 당시 정명석에 의한 성상납이 벌어지는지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경윤은 이어서 JMS에서 힙합 댄스, 관악대, 가수단 등 다양한 문화활동이 있으며 자신은 JMS 가수단에서 중삼부터 고일까지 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경윤은 아이돌 활동을 하면서 포기를 한 적이 없다며 팬들에게 조차 JMS를 언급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윤은 처음 논란이 시작될 때는 겁이 났다며 무지했다는 말로 변명했지만 지금은 탈교를 다짐하며 제이엠에스와는 끝을 내기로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아이돌 그룹 DKZ 멤버 경윤의 JMS 신자 고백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